맛있는 빵일 것 같아서 오면서 빵을 샀답니다. 손자랑 먹으려고 샀는데 손자 먹었대요. 요것도 맛이 들을 것 같아서 요것도 사고, 요거, 이거는 손자가 엄마가 산 거, 지 엄마가 산 거고, 이것도 이거 이름이 뭐지?
육쪽빵?
이게 어머, 이거 육쪽. 이거는 저기야, 단호박빵이야. 이것도 맛있, 다 맛있어 보이는데, 음, 맛있다.
육쪽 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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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버스가 일곱 시 반 거야.
그래?
일곱 시 반까지 저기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음, 음, 단호박인데. 어, 맛있다. 하나 먹어봐.
아, 배부르다고.
너 뭐 먹길래?
나 베이글 먹었잖아. 베이글 네 다섯 개인가 네 개 봤어. 어머니 샌드위치 먹을래?
배달 시켜준 거야? 배달 시켜준 거야?
어.
그래서? 그러면 배달 시켰다고 얘기하지. 할머니 안 사갖고 오게. 음.
언제 얘기할 시간이 어딨어?
맛있기는 엄청 맛있다.
뭐?
샌드위치. 우리 이걸로 저,
샌드위치도 줄까? 있는데?
갖고 와봐. 우리 이걸로 저녁 때워야 돼.
냉장고에 있어.
그랬어? 음. 너무 맛있답니다. 이거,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다 이렇게 많았어, 빵이.
만들었다 먹으면 되지.
아우. 음. 이렇게 많아요, 빵이. 어떻게 이거 많아서. 할머니가 잘 먹겠지만 스쿼트도 못 할 건데 살찌면 큰일이네. 살찌는 거.
공항에서 하면 되지.
응?
공항에서.
공항에서 어떻게, 아우, 이게 도대체 이게 얼마짜리길래 이렇게 크냐?
얼마짜리냐고?
응.
삼만 사천오백 원. 세 개.
아이고. 아니, 이게 고 생선이 있으면 생선이 안 상할까?
어.
음, 한번, 응?
신선하게 와. 신선하게 와.
음, 그래서 냉장고에 넣으라 그러구나.
아, 그래서 내가 넣어놨잖아.
너 이거 먹었어?
어.
그래?
만 천오백 원이네.
응?
만 천오백 원.
음,
싸지?
음, 싸다. 음, 근데 되게 맛있다.
그래서 내가 저거 좋아해.
이거 똑같은 거 두 개야?
똑같은 거 세 개 시켰어.
그래? 근데 너 두 개 먹었다고?
아니, 나 하나, 영어 선생님 하나. 저기 케이스 있잖아, 내 거.
아, 그래? 영 선생님 이걸 다 드시고 가셨다고, 이 많은 걸?
아니, 영어 선생님 좀 싸가셨어.
맛있다. 커피 먹어야 되는데.
맛있게. 운전면허증 있지?
운전면허증 안 갖고 왔는데.
없어도 돼. 우리 렌트 안 해가지고 운전면허증 없어도 돼.